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주식회사의 홍석민입니다. 디지털 에스오씨 플랫폼이란 Social Overhead Capital의 약자로서 사회 간접 자본을 뜻합니다. 따라서 배달 특급이란 저희 어플이 디지털 사회 간접 자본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운영한다는 뜻입니다. 즉, 누구나 배달 특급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배달 특급에 도대체 어떤 혜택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기존의 지역화폐는 오프라인에서만 사용이 가능했다면 이제는 배달 특급을 통해 온라인으로 지역화폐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어, 지역화폐는 기존에 십 퍼센트 인센티브 혜택이 있었는데요. 배달 특급에서 지역화폐를 결제하게 되면 기존의 혜택에 오 퍼센트의 캐시백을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최대 십오 퍼센트의 인센티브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제는 온라인으로도 지역화폐를 사용하고 추가 혜택도 받게 되어 배달 특급의 혜택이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인들에게는 어떤 혜택이 주어질지도 알아볼까요? 상인분들은 배달 특급을 사용하게 되면 중개수수료 이 퍼센트만 지불하시면 되는데요. 기존의 배달앱보다 훨씬 낮은 수수료로 부담을 더실 수 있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민간 배달앱은 광고를 위해서 광고비를 지불했어야 했는데 반해 배달 특급은 광고비를 낼 필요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상인분들의 이익적인 측면에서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어, 월 매출이 이천오백만 원인 상인분이라고 했을 때 최소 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추가 이익이 돌아갈 거라고 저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저렴한 수수료로 배달 서비스에 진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이 있는 배달 특급, 도대체 어떤 이유로 만들어졌을까요? 어, 코로나 십구로 인해 배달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배달앱은 더욱더 깊고 공고하게 독과점을 형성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이러한 독과점 형성으로 인해 공정한 시장경제 질서가 빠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백 퍼센트 독과점이 실현된 이런 상황에서 공공 배달 플랫폼 사업 역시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소비자들은 시장을 장악한 일 위 어플을 통해 주로 주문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어플에 많은 광고료를 지급한 가맹점만 더 자주 노출이 되게 될 것이고, 이는 곧 소비자의 선택의 폭을 제한하게 됩니다.
또한 소상공인들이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수수료 악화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과도한 경제적 부담을 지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공공배달앱인 배달특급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공공배달앱 사업의 궁극적인 목표는 정부의 시장 장악이나 통제가 아닌 지속 가능한 플랫폼으로서 일부 업체의 독과점 체계를 견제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정경제의 시작, 공공배달앱 배달특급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